어둠이 내려앉은 밤, 잠결에 희미하게 들려오는 인기척. 딸, 잘 자네? 익숙한 목소리, 장모님이었다. 눈을 겨우 뜨니 장모님은 내 옆에 서 있었다. 아, 깜짝이야. 왜 그러세요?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. 장모님은 묘한 미소를 지으며 내 손을 잡았다. 그리고 이거 한번 만져봐도 될까? 그녀의 시선은 내 그것에 꽂혀 있었다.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. 순간 온 세상이 멈춘 듯했다. 그녀의 손길이 시작되었다. 따뜻했다, 부드러웠다. 어머나, 이렇게 컸었나? 장모님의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다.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녀의 손길은 점점 더 과감해졌다. 이러다 큰일 나겠네. 그녀는 나지막이 중얼거렸다. 나는 눈을 감았다. 그리고 아침 눈을 떴을 때 장모님은 옆에서 자고 있었다. 그녀의 손은 여전히 그녀의 미소 의미심장했다.